우리는 타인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자신을 벌하고 타인을 용서하는 기준으로 자신을 용서한다. 폴 발레리. 사람은 보통 타인을 판단할 때는 엄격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합니다. 이 명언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공정성과 자기 반성을 강조합니다. 친구는 내게 자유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유를 요구하지 않는 사람이다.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 진정한 친구는 내게 어떤 행동을 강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 줍니다. 인간관계에서 진정성을 중시하는 메시지입니다. 타인의 잘못을 기억하는 것은 그들을 지배하는 방법이다. 프리드리히 니체. 과거의 잘못을 기억하고 용서하지 않는 태도는 그 사람을 통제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용서의 중요성을 암시합니다. 당신을 떠올릴 때 나는 당신을 누가 되게 했는지에 대해 떠올린다. 도로시 파커. 우리가 타인을 생각할 때 그들의 현재 모습뿐 아니라 그들을 만든 배경이나 과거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우리가 가장 덜 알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다. 앙드레 지드. 오랜 시간 함께 한 사람들조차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깊이 있는 대화와 관심의 필요성을 상기시킵니다. 사람은 거울 앞에서 자신을 보지만 친구들 속에서 자신을 발견한다. 프랑스 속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은 거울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인간관계가 자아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 관계의 핵심은 단순히 서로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목표와 가치를 공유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를 미워하게 만드는 것은 종종 우리가 그들을 너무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다. 앙드레 모루아. 지나친 애정과 집착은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적절한 거리와 자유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적이 없는 사람은 친구도 없다. 오스카 와일드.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는 태도는 때로 진정한 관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진솔함은 불가피하게 갈등을 동반할 때도 있습니다. 당신이 친구를 찾기 전에 친구가 되라. 랄프 왈도 에머슨. 진정한 우정을 원한다면 먼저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교훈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진실을 두려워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진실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라오스.
인간관계에서 정직은 어려운 일이지만 진정한 유대는 진실을 기반으로 형성됩니다. 누군가를 완전히 이해하면 그를 미워할 수 없다. 달라이 라마. 증오와 갈등은 종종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이해와 공감은 모든 갈등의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사랑한 사람들로 구성된다. 톨스토이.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을 정의합니다. 우리는 사랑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합니다. 우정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나무와 같다. 존 뮤어. 진정한 우정은 물리적 거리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관계는 끊임없는 관심과 정성으로 유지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한 말을 잊지만 우리가 느끼게 한 감정은 결코 잊지 않는다. 마야 안젤로. 대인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전달된 감정입니다. 따뜻한 마음과 공감은 오래 기억됩니다. 친구란 당신이 마음속에서 자기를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다. 칼릴 지브란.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내면 깊은 곳을 이해하고 그것을 끌어내어 세상에 드러내도록 도와줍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에서 죽지 않는다. 나쁜 관계에서 죽는다. 시드니 자레드. 잘못된 관계는 외로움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그들의 신발을 신고 걸어보아야 한다. 네이티브 아메리칸 속담. 공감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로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은 관계를 깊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좋은 대화는 지식을 교환하는 것이지만 좋은 관계는 감정을 교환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 대화와 관계의 차이를 지적하며 인간관계에서는 감정의 교류가 핵심임을 보여줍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알랭 드 보통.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관계 속에서 느끼는 자신에 대한 감정을 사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최선의 관계가 서로의 삶을 방해하지 않는 데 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각자의 공간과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늘 옳고자 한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 해리 S. 트루먼. 항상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태도는 관계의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타협과 양보가 필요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발견은 두 사람이 진정으로 만날 때 일어난다.
알렌. 인간관계의 본질은 표면적인 교류가 아니라 서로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자신을 낮추고 귀를 높여라. 토머스 모어. 겸손한 태도와 경청하는 자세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기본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관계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다. 오프라 윈프리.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출발점입니다. 누군가를 믿는 것은 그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찰스 부코스키. 깊은 이해는 때로 이상적인 믿음 대신 현실적인 시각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약간의 고독을 필요로 하지만 타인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 에릭 프롬. 인간은 독립성과 관계의 균형 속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이 둘은 상호 보완적입니다. 사랑은 결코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서로가 성장하도록 돕는 것이다. 레오 버스카글리아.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통제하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성장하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적이란 당신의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들이다. 진 폴 사르트르. 갈등과 오해는 종종 서로에 대한 진정한 이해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관계는 상대방을 변화시키려는 시도가 아니라 함께 변해가는 과정이다. 데이비드 리치. 건강한 관계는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서로 함께 성장하며 조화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친절은 많은 친구를 만들지만 진실은 적을 만든다. 테렌스. 진실을 말하는 것이 항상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니지만 진정한 관계에서는 필수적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실수는 상대방이 나와 같을 것이라 기대하는 것이다. 조지 버나드 쇼. 사람은 각기 다릅니다. 상대방을 나와 다른 존재로 받아들이는 것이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상대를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들을 준비를 한다. 헨리 나우엔. 대화의 핵심은 듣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타인을 고칠 수 없지만 그들을 사랑할 수는 있다. 브렌 다이어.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 대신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관계의 본질입니다. 모든 관계는 두 개의 자아가 춤추는 것과 같다. 데이비드 리코. 관계는 독립적인 두 사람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서로의 리듬을 존중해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모르는 싸움을 하고 있다. 친절하라.
플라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고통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은 그가 믿는 관계에서만 진실해질 수 있다. 조지프 머피. 신뢰는 진실한 관계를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믿음 없이는 진정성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당신의 마음을 이해한다. 아리스토텔레스. 깊은 우정은 말 없이도 서로의 감정을 느끼고 이해하는 관계에서 발견됩니다. 사람은 비판받을 때가 아니라 이해받을 때 변한다. 칼 로저스. 변화는 비판이 아닌 공감과 이해 속에서 일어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누구인지보다는 당신이 그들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기억한다. 앤드류 카네기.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타인에게 남긴 인상과 태도입니다. 친절함과 배려는 오래 기억됩니다. 인간은 서로의 결점을 통해서도 연결된다. 노먼 메일러. 완벽하지 않은 모습까지도 받아들이는 것이 인간관계를 더 깊고 진솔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남긴 유산은 우리가 만든 관계다. 스티븐 코비. 삶의 가치는 물질적 성공이 아니라 우리가 형성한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이 명언들은 인간관계의 복잡한 본질과 그 안에 숨겨진 가치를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